주제파 시작합니다. 미 대형 제약사 글로벌 법인세 최저세율에 반대 로비. 지난 7월 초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을 비롯한 130개국은 글로벌 법인세 최저세율 15% 설정에 합의했는데요. 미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미국의 대형 제약사들이 코로나19 대응에서 자신들의 공로를 내세우며 미 의회를 상대로 최저세율 도입 반대를 위한 로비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켜 외국 기업에 인수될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것이 기업들의 반대 이유인데요. 반대로 기업들이 조세 회피처 법인을 등록하는 방식으로 세금 부담을 피하는 것을 최소화하는 기대 효과도 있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인도 원료약 가격 급등, 의약품 생산 중단 직면, 코로나 3차 파동 시 위험. 인도 제약산업은 세계 3위 규모이지만 의약품 제조에 사용되는 원재료 70%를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는데요. 최근 원료 의약품 가격 급등에 따라 의약품 생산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한국무역협회 뉴델리 지부가 지난 23일 낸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19 치료와 연관된 진통제 파라세타몰, 필수 항생제 메로페넴, 혈당 강하제 메트포르민 등의 원재료 가격이 100% 이상 급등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코로나19 3차 파동이 온다면 치료를 위한 핵심 의약품 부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코로나 감염자 회복 후 장기 후유증 롱코비드 등장. 코로나19가 지속적으로 확산되면서 사람들이 감염에서 회복하더라도 장기 후유증을 겪는 롱코비드가 세계적인 공중보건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롱코비드는 단일 질병이 아니라 호흡곤란, 피로, brain fog 및 소화 문제에 이르기까지 코로나19 감염이 시작된 후 최소 4주 후에도 지속되는 광범위한 증상을 나타내는데요. 예방을 위한 백신 개발도 중요하지만 롱코비드 문제 해결에 대한 관심도 필요해 보입니다. FDA 첫 대체 가능 바이오시밀러 허가, K바이오의 호재. 미국 식품의약국이 지난 28일 인슐린 바이오시밀러를 오리지널 의약품과 교체 처방이 가능하도록 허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체 가능 바이오시밀러로 지정받으면 처방 의사의 개입 없이 약국에서 오리지널 약물과 바이오시밀러 간 대체 처방이 가능해지는데요. 업계는 미국의 제도 변화가 국내 바이오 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강국인 우리나라는 현재 셀트리온, 삼성 바이오에피스 등이 일찍부터 미국 시장에 진출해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판매 중입니다. 다음 주에도 잊지 말고 주제파!